안녕하세요. 엄서빈입니다. 지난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부산 브이알 페스티벌 이천십칠이 열렸습니다. 가상현실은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해 나갈 핵심 기술로 게임, 방송, 테마파크, 의료와 국방 등 다양한 분야와 융합돼 새로운 시장이 창출되는 것은 물론이고요. 양질의 청년 일자리 창출이 기대되는 신산업입니다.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가상현실을 기반으로 한 브이알 게임이 인기를 끌었는데요. 브이알 게임, 영화 등 많은 콘텐츠 가운데 이번 브이알 페스티벌에서 주목받은 콘텐츠를 모아봤습니다. 먼저 이번 브이알 페스티벌에서 체험을 하기 위해 가장 많은 대기자가 줄을 서 있는 부스를 찾아가 봤는데요. 이곳에선 어떤 재미있는 체험이 이루어지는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
아, 지금 저희 현재 브이알 게임 체험하는 곳입니다. 저희 총 네 가지 다른 종류 게임 준비해뒀고요. 여기 앞에 보이는 육 인승은 골드러시라는 건데 약간 롤러코스터 같은 느낌이에요. 같이 움직일 때 의자가 진동하거나 이렇게 웨이브 주는 곳이고요. 여기 앞에는 텔레포트 존이라고 되어 있어요. 항공 촬영한 삼백육십 도 자연환경 고글 쓰고 바로 아래 보시면 볼 수 있는 곳이고요. 여기 룸 두 가지 준비된 곳은 슈팅 게임 하는 곳이에요. 고글 쓰고 무기 들고 앞에 보이는 포디 적 이렇게 죽이는 게임 하는 곳입니다. 제일 인기 많은 거 여기 보이는 이거 골드러시가 예, 제일 인기가 많고요. 어르신분들은 약간 어지럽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. 어린아이들은 어제 세 번까지 타고 간 어린아이들도 있고요. 네, 사람 반응 다 다양합니다.
네 가지의 신선한 소재의 게임을 모두 경험해 볼 수 있는 이곳은 전시장 입구에 위치해 있었는데요. 동그란 원으로 이루어진 이 전시장에는 많은 관객들이 이 게임을 체험해보기 위해 줄을 서 있었습니다. 이렇게 대상을 가리지 않고 주목시키는 콘텐츠가 있다면 아이들이 좋아할 로봇 캐릭터를 브이알 게임에 접목시켜 놓은 콘텐츠도 있었는데요. 실제로 많은 아이들이 직접 로봇 캐릭터가 돼서 게임 속 영웅이 되는 이 게임은 영상은 물론이고 게임에 더 집중할 수 있게끔 화려한 사운드도 자랑했습니다. 체험한 분들의 반응과 앞으로 브이알에 대한 전망을 어떻게 보는지를 드래곤플라이 측에 들어봤습니다.
네, 저희도 좀 많이 봤는데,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좀 하는, 좀 즐기는 모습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좀 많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브이알 시장이 정말 서서히 성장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한 이, 삼 년 내로는 확실하게 대중화된 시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브이알을 체험하는 공간이라고 총을 쏘고 운전을 하는 박진감 넘치는 게임만 있는 게 아닙니다. 한쪽엔 지진재해 안전교육을 위한 슈퍼쇼크 브이알 체험존이 마련돼 있었는데요. 가상현실을 기반으로 한 실감나는 영상으로 실제 지진이 일어났을 시 직접 대피하는 걸 시뮬레이션 해보는 건데요. 어떤 식으로 지진재해에 대한 체험이 이루어지고 시뮬레이션이 진행되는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 함께 들어보시죠.
시뮬레이터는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제 룸 스케일 방식으로 하는 부분, 집안에서 지진이 났을 때 체험하는 방식을 지금 시연하고 있어요. 네, 영상이 뜨는 걸 보고 미션이 다 있어요. 그래서 그, 그 미션에 맞게 단계별로 지진이 났을 때 단계가 있, 있거든요. 그 매뉴얼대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네, 나가고 피하고 뭐 책상 속으로 숨는다든지 그런 거를 게임처럼 좀 재미있게 그렇게 만들었어요. 네. 반응은 좀 신기해 하시는 것 같고요. 그 좀 주로 좀 게임 쪽이 많긴, 오늘 보니까 다른 업체들도 게임 쪽이 많은데 저희가 좀 지진 안전 체험이라는 게 좀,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안전 쪽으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지진재해 안전교육이 게임과 접목돼 진행되는 만큼 아이들의 학습 효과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요. 단순한 게임뿐만이 아니라 교육적인 부분에서도 브이알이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실제로 이곳을 찾았을 때 놀이공원이 연상될 만큼 많은 사람들이 체험하기 위해 왔고요. 직접 체험을 해본 후 표정을 살펴보니 즐거움도 있었지만 새로운 기술에 대한 놀라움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이곳을 찾은 분들의 반응도 들어봤는데요. 함께 들어보시죠.
직업 동아리라고 체험해 보려고 하다가 여기 오게 됐어. 그 극장 앞에 이게 설치돼 있어서 본 적은 있어요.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뭐 뭐라 하지, 찰 탈출? 예, 좀비 탈출하고 막 좀비 나오고 총 쏘고 뭐 이런 거 예, 해보니까 실제로 하는 것 같아서 예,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. 보니까 뭐 제가 몸을 이렇게 들썩거릴 수도 있고 막 제가 실제로 할 수도 있으니까 더 실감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컨텐츠 말고도 재밌는 브이알 컨텐츠가 굉장히 많았는데요. 저도 직접 다녀와 보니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릴 만한 실속 있는 영상 행사였습니다. 성황리에 행사가 마친 만큼 내년 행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시민 리포트는 시청자미디어재단 부산 시청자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제작됩니다. 지금까지 엄서빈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Once again you want me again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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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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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So much for love.